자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도 물이 끓네요. 이제 점심 식사를 지금 시간 두 시 이십 분이지만 임원바다를 나왔으니까 컵라면을 하나 끓여서 점심으로 먹어야 되겠어요. <laughs> 매일매일 이 좀 뭐 나와서 먹는 점심 식사로 먹는 이 컵라면이 참 맛있어요. 숯봉지는 꼭 쓰레기통을 준비해서 쓰레기통에 넣고요. 자, 물이 끓었어요. 자, 불도 끄고 슝 넣고 조심 조심 물을 잘 부어서, 어, 저는 물을 많이 넣는 게 좋아요. 자, 뜨뜻한 물은 좀 놔둬서 나중에 설거지를 해야 하니까. <laughs> 이 컵라면은 잘 덮어서 이렇게 해서 잘 익게 준비를 해 두고요. 그 다음에 자, 봅시다. 자네 이리 오시게. 와라. 자, 그래서 컵을 꺼내서요. 컵이 어디 갔을까요? 아, 여기 없네. 아리리리. 이리 와. 여기서 컵을 꺼내서요. 자, 컵 여기 있어요. 아까 남은 뜨뜻한 물로 나중에 마실 물도 준비하고요. 이거는 이 커피를 빨리 뒤집어서 말려요. 자, 그 다음에 젓가락. 자, 젓가락을 하나 꺼내서 이렇게 해서, 자, 젓가락도 준비됐어요. 자, 쓰레기통 꼭 쓰레기 봉지에 넣으세요. 자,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? 김치. 아이고, 이렇게 냉장고가 머네. 아, 비켜봐봐. 아야나, 자네 이리 오시게. 자, 냉장고가 왔어요. 자, 냉장고 안에서 꺼냅시다. 아까 이건 과일은 다 먹었고, 어, 아, 여기 매실차가 있네요. 매실냉차. 맛있어요. 올봄에 담궈 가지고 만들었는데 아주 잘 익었어요. 그 다음에 보면 어추 김치.
자, 이거는 뭐냐면 그 그거 알아요? 개똥쑥. <laughs> 개똥이라래라. <laughs> 개똥쑥 차예요. 아, 맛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점심 준비를 해가지고 커피도 있어요. 누가 같이 있으면 더 맛있게 먹을 건데. <laughs> 아니에요. 혼자도 괜찮아요. 저 바다 봐요, 바다. 푸르른 저 바다를 보면서 오늘도 컵라면으로 늦은 점심을 즐기는 이 정지균이가 재밌지 않아요? <laughs> 자, 컵라면을 공개하겠습니다. 아이고, 쏟아졌다. 휴지 나오세요. 휴지. <laughs> 휴지를 금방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, 이거 금방 안 닦으면 또 얼룩이 생겨가지고 나중에 좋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. 얼렁 저걸 하고, 어우, 또, 또 쏟았어. <laughs> 한 번 쏟아서는 <laughs> 성이 안 차나 봐요. 삼세 번. 에헤이. 잘 닦아서. 이 턱이, 턱이 져가지고. <laughs> 좀 싼 거를 사면요, 이런가 봐요. 그래서 그 코베아나 저 콜맨이나 이런 데 나오는 거는 요게 지금 육십, 구십이거든요, 테이블이. 근데 이 육십, 구십짜리는 잘 안 팔아서 내가 얼렁 여기 나온 거를 인터넷에서 샀는데, 보통 백이십짜리가 한 칠만 원 정도? 그렇게 하더라고요. 근데 그런 것들이 더 이렇게 보면 견고하고, 이거 그냥 아우 난리네 난리. 그래도 뭐 사용하는데 지장 없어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럼 됐지 뭐. 요즘 사람들이 말하는 거 그거 가성비 갑까지는 안 해도 을까지는 되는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아, 오늘도 컵라면을 제가 이렇게 먹는데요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미안합니다, 혼자 먹어서. <laughs> 이런 데서 먹는 컵라면은 진짜 맛있어. 음.
김치를 조금 이렇게 속에 넣어서 먹으면 국물도 빨리 식고, 뭐냐, 그 국물도 맛있어져요. <laughs> 저는 그래요. 뭐 국물이 나쁘다고 그러는데 글쎄요, 잘 모르겠던데. 오늘은 아 바람도 그렇게 많지 않고 어, 해가 뜨겁네요. 어제하고 또 틀리네. 해는 점점 짧아지기는 하는데, 아 근데 뭐라 그래? 가을, 전형적인 가을날 그 건조한 거 아주 기분 좋아요. 음, 제 먹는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네. 오늘은 먹방이네. <laughs> 음, 작년에 먹은 묵은김치가 한 두 포기 정도 썰어 놓은 게 아직 남았어요. 네, 이런 데 와서 먹는 거는 진짜 이 방파제 점심 식사는 그 묵은김치하고 이 컵라면 하나면 만족한 것 같아요. 밥이 막 해가지고 있는 거 조금 갖다가 말아 먹으면 또 맛있는데 오늘도 없어요. 음. 오늘은 월요일이라 어제 그제는 입주 없이 사람이 엄청 많아서 여기가 이 방파제가. 근데 오늘은 아, 한가지고 좋네요. 막 낚시꾼들도 많아가지고 서로 엉키고 그러는데 요즘 옛날처럼 막 싸우고 그러는 게 없어. 서로들 양보하고 그러니까 즐기는 거지. 많이 바뀌었어요, 문화가. 음.
이제는요, 그늘 속보다도 피할 수 있는 그늘을 만들어 놓고 햇빛에 나와 있는 게 좋네. 이제 벌써 계절이 한 달만 지나면 지금 이제 겨울이야, 겨울? 이제 가을도 여기도 이제 물들기 시작했어요. 많죠, 많죠. 행락철이 돼가지고 저 위에 보이는 저 칠 번 국도에는 지금 도로 안에 차가 까작 찼어요. 까, 많이 많아요. 아, 아, 맛있네. 같이 와서 먹을 사람이 없어도 참 맛있네요. 가끔 서울 친구가 와서 맛있게 같이 먹고 영상도 같이 찍고 그러고 가는데 희한하게 올 때마다 날이 안 좋네. 그래가지고 방파제에서 여기 앉아서 또 짜장면 시켜 먹는 것도 재밌거든요. 근데 짜장면도 못 먹고 날마다 추워서 영상만 그냥 달달달 떨고 바람에 쫓겨가지고 얼른 가기 바쁜 거지. 근데 오늘같이 이렇게 혼자 오는 날은 좋은 날이 많네. 진짜 좋네, 햇빛이 오늘. 음. 그전에는 이 건스프 속에 있는 뭐라 그래? 햄 쪼가리인가? 이런 거를 그냥 잘 안 먹었는데 자꾸 먹어버릇하니까 맛있네. 아, 오늘도 이렇게 와가지고 점심 식사를 이백 퍼센트 즐기고 가는 거예요. 숭어도 한 마리 잡아놨어요. 그 한 마리 잡은 거 가지고 이제 내일 안 잡힐 거, 안 잡힐 거 이제 예상해 가지고 내일 반찬까지 만드는 거야. 회 조금 썰고.
붕어 손질해 가지고 집에 가져가는 거 이따가 한번 또 영상 찍어 볼 거거든요. 기회 되면 올릴게요. 아, 진짜 좋다. <laughs> 그냥 속이 빵 뚫리네. 영상을 찍는다고 바빠서 그런가? <laughs> 아, 맛있네. 음. 그래서 이 방파제에 나오면 꼭 히프가드가 있어야 이렇게 철퍼덕 앉고, 그리고 이 방파제 이 주변 저기는 햇빛이 날마다 쨍쨍 쬐기 때문에 이 다 살균이 돼. 그래서 뭘 떨어진 걸 주워 먹어도 병에 절대 안 걸려요, 여기는. 그러니까 누구든지 오면 이 방파제에 더럽다 그러지 말고 주술 것만 줍고 앉아서 그냥 막 즐기면 돼. 근데 돗자리는 가져와야 되겠지요. 나는 이제 히프가드가 있으니까 그냥 앉는데, 그냥 앉으면 옷 다 버리긴 버려. <laughs> 아유, 맛있다. 자, 국물 조금 남은 거는 바다로 버리면 안 돼요. 이 양념이 바다로 버리면 안 되니까 이 방파제 위에 이렇게 뿌려버리면 바짝 말라가지고 어, 햇빛이 다 분해를 해버려. 그래서 괜찮으니까 꼭 그렇게 해요. 바닷물에 버리면, 쏟아버리면 안 돼요. 예, 요거 요거는 이제 요렇게 해서 음식물에 안 들어가게 쓰레기통에 싹 써서 정리하고, 이렇게 하면, 자, 물 한 모금 마시고. 자, 지에스 이십오 시 아메리카노 커피 이 참 맛있더라고. 천오백 원이니 뭐 괜찮잖아요. 그 저기 뭐 휴게소 같은 데 사천백 원인데, 아, 사천백 원은 좀 부담가. 그리고 저기 뭐야 스타벅스도 그렇고, 스타벅스 공짜 쿠폰이 두 개나 있는데 그거 좀 쓰긴 써야 되는데, 아, 가게가 안 되네. 자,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안녕. <laughs>